인과응보를 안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르죠. 안 먹으면 배, 배가 고프잖아요. 그게 응보예요. 그게 간단해요. 이제 복이 많은 사람은 늘 밥을 그냥 많이 먹겠죠. 이제 배고프지 않게. 복이 없는 사람은 맨날 배가 고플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이유가 뭐겠어요? 복을 안 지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근데 복이 없는 사람들이 복질 생각을 못해요. 이상하게도. 복이 많은 사람들만 자꾸 복을 줘요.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것은 무엇인가? 나는 무엇인가? 이 얘기예요. 그럼 불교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냐? 내가 누구냐? 이걸 아, 아는 거예요. 내가 누구냐? 그걸 깨치려는 거예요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 아니겠어요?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평생 하는 짓이 나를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고 괴롭게 한단 말이에요. 여기 누가 결혼을 했어요. 어, 좋은 여자를 얻었어요. 그러면은 이 좋은 아내는 아주 값비싼 피아노나 같아. 비싼 거 엄청 비싸잖아요. 첼로라든가 막 비싸잖아요. 뭐 몇 억씩 가고 그러잖아요. 연주를 할 줄 알면은 거기서 무궁무진한 막 행복과 웃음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 연주를 할지 모르면 어떻게 돼요? 좋은 소리가 안 나와요. 부셔버리고 말아요. 그냥 승질 난다고 그냥 내리쳐가지고서 그냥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아내라는 그 피아노를 잘 연주를 하면은 그 아내로부터 무한한 행복이 쏟아질 텐데 그걸 모르고 막 다룬단 말이에요. 그냥 함부로 다루고 그냥 막 험하게 쓰고 그러면은 행복할 수가 있겠어요? 어쨌든 그 아내를 행복하게 해야 남편도 행복할 것이고 또 그 남편을 행복하게 해야 아내가 행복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자꾸 상대를 공격을 하면서 행복하려고 그래요. 이게 모순이에요, 이게. 행복할 수 없는 방법을 자꾸 쓰면서 자꾸 행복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, 마음속으로는.